게 UWA 세계 6인 태그매치 우승을 했고요. 6인 태그매치 3관왕까지 했다고 하는데 이게 진짜 믿기지 않거든요. 사실입니까?
네, 전부 다 사실이고요. 2살 때 레슬링을 배우기 시작했고 4살 때 프로레슬링 데뷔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
그때 당시 사진들을 좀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이 친구가 자라나는지 요게 かわいいかわいいかわいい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레슬링을 시작했을 때 2살 때 사진입니다.
그러니까 이 친구는 놀이터에서 논 게 아니라 이렇게 레슬링장에서 유아 시절 보낸 거고요.
세상 기저귀를 차고 있어요.
네. 이게 뭐예요?
이 사진은 1년 전에 히카루가 6인 태그매치 챔피언이 됐던 그때 사진입니다. 예.
아니 보니까
네.
아빠하고 그다음에 두 아들 모두가 프로레슬링을 한다고 들었어요, 선수를. 맞아. 아빠하고 형 어디 있어요?
아빠 형 어디 있어? 아빠.
お父さん、お兄さん。
아까 레슬링을 같이 했던 그 악당 역할을.
예.
今やりました。
아, 예, 방금 전에 같이 시합을 했고요. 아빠 맞습니다.
아니, 그러면 아까 상당히 많이 꺾이셨는데 지금 몸이 어떠신지?
大丈夫?
痛い。
아까 많이 맞아서 아프다고 하시네요.
저희가 그 여러 가지 뭐 뉴스 추적이나 아니면 그것이 알고 싶다를 통해서 아빠가 맞는 걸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처음으로. 네. 스타킹을 통해서 아빠가 많이 당했어요. 大丈夫 괜찮아요 진짜?
はい、大丈夫です。
예, 괜찮습니다. 예.
아버님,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레슬링만 안 하면 조용하고 약간 소극적인 애 같아요. 이렇게 막 피하고. 근데 레슬링 링에선 달라지는데 평소에 성격은 어떤지도 좀 궁금해요, 우리 친구가.
예, 보통 때는 그냥 장난감 블록 가지고 노는 예, 꼬마 아이라고 합니다.
꼬마 친구구나, 진짜.
예.
예.
나빠.
아빠, 나빠.
근데 이 저 어린애가 운동하다 보면 부상도 있고 막 위험하고 하는데 어떻게 4살부터 가르칠 생각을 했어요?
형은 3살 때 레슬링을 시작했대요. 그래서 예, 그걸 따라서 이제 히카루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된 거예요.
저 붐씨, 시간 있으면 난 이게 큰아들하고 한번 붙어보고 싶은데.
예.
자, 그러면 먼저 우리가 한번 볼까요?
자, 이왕표.
아니, 시합 보자고요.
시합.
아버님.
괜찮아. 괜찮아. 자, 그러면
우리 히카루가 여기 온다는 얘기를 듣고 오늘 굉장히 좀 반가운 분이 한 분 또 와 계시거든요.
대단한 분이 오셨죠.
이왕표.
자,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08년 울트라 FC 챔피언, 그리고 00년 WWA 헤비급 챔피언, 94년 GWF 헤비급 챔피언이자 현재 한국 프로레슬링 연맹 회장 이왕표.
아이고, 회장님 어떻게 이렇게 또 먼 걸음을 하주셨습니까? 예.
미스터 요코가 온다고 해서 왔고요.
네.
정말 오래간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우리 저 스타킹의 영상으로는 한두 번 나갔었습니다만 실제로 오니까 너무 분위기가 좋습니다.
예. 아니, 실제로 우리 유코 오프닝 때 막 레슬링하고 기술도 걸고요.
분위기가 너무 좋고.
경기를 보여줬는데요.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해요.
뭐 어린 나이지만은 정말 날렵하고 동작의 이런 정확성이 어른 성인 레슬러 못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고 좀 더 그 디테일한 동작을
네. 네.
네.
좀 더 봤으면 좋겠어요.
그래요?
大丈夫です。
좋습니다. 한번 그러면 디테일하게 한번 만나보죠. Let's go!
일단 유코랑 아버지께서 몇 가지 좀 시범을 보여주시고 저희가 따라해보도록 하죠.
예. 네. 오케이, 좋아요.
자, 잘 보세요.
네, 토네이도 6 보여드리겠습니다.
토네이도 6.
토네이도 6는 이제 그 자기 이름을 타서 나름대로 개발을 한 기술인 것 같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
개발한 기술이다.
네.
자, 여기 아까 난이도 상해 기술을 보여준다고 했거든요. 서로 지금 미루고 있어요. 안 돼, 이제 아버님 아파요.
자. 오. 오.
아버님, 아버님. 괜찮아요?
너무 아프다고 하시네요.
다음 기술.
네, 티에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티에라.
티에라는 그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면서 상대를 공격하는 기술.
네. 네. 티에라, 티에라.